이공이이 일 학기 기말고사 한영외고 십 번 문제입니다. 물의 특성과 생명체 내에서 하는 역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물의 특성하고 생명체 관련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쌤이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습니다. 십구에 서술형 나왔고요. 이십에 객관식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봤더니 이십이에 또 나왔네, 객관식. 그죠? 됐죠? 거의 꼬박꼬박 나오는 거죠. 올해도 가능합니다. 그죠? 됐죠? 잘 보시고 쌤이 조금 추가 설명하면서 진행할게요. 물은요, 비열이 큽니다. 비열의 정의가 물질 일 그램을 일 도씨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이에요. 즉, 온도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입니다. 물은 비열이 크죠. 즉, 온도 올리려면 열이 많이 들어가야 돼. 즉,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체온이 거의 잘 안 변하죠. 온도가 잘 안 변하죠. 그죠? 온도가 잘 안 변하는데 사람 몸에 물이 제일 많으니까 사람의 체온이, 체온이 잘 안 변하고 거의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죠. 그죠? 맞는 말이고요. 두 번째, 물은요, 다른 물질을 잘 녹이는 특성이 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영양소를 공급받기도 좋고요. 체내의 독성 물질을 배출하기도 좋습니다. 됐죠? 맞는 말. 삼 번에 물이 액체에서 고체로 변할 때 밀도가 작아진다. 어, 그래서 얼음이 뜨는 거죠. 그죠? 그래서 수건은요, 호수 표면부터 얼죠? 즉 수면 아래 저 깊은데, 어, 생명체는요 안 얼겠지. 그죠? 어, 얼음이 자꾸 두꺼워지면서 표면이 안쪽을 보호하는 겁니다. 그래서 추위로부터 보호받으면서 살 수 있어요. 됐죠? 수면 아래의 생명체, 즉 현재의 수중 생태계가 유지가 된다. 쌤이 필기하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기억하죠? 어, 맞는 거고요. 네 번째, 물은 기화열 커서. 자, 기화열정이 기체가 되는데 들어가는 열입니다. 기체가 되는데 들어가는 열이에요. 물이 수증기 되는데 들어가는 열입니다. 이게 크죠? 그러면 수증기 잘 안 되겠죠. 그죠? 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생명체 내에서 물 상태가 좀 지속이 돼요. 그래서 생명 유지에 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썼죠. 수증기 변하기 쉬운 거 아니죠. 그죠? 틀렸죠. 그죠? 답 사 번이네요. 마지막 오 번에 물은 생명체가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 그렇죠. 쌤이 비열 설명하면서 같이 갔죠. 그죠? 맞는 말이네. 됐죠? 정답은 일, 이, 삼, 오 번이 다 맞으니까, 그죠? 틀린 거 찾는 거니까 정답은 사 번 틀렸네요. 되겠죠? 이공이이 일 학기 기말고사 한영외고 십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틀린 겁니다.